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에서 십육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서로 교차되면서 굉장히 복잡하게 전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남유다를 따로 북이스라엘을 따로 이렇게 왕들을 재편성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남유다 왕국은 아마샤, 아사랴, 요담, 아하스로 이어지는 왕들의 행적이 소개되고 있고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 스가랴까지 예후 왕조가 자손 사 대까지 이어진 후 반역이 거듭되면서 멸망을 눈앞에 두게 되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남유다 왕들의 행적을 보면 첫 번째 아마샤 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복들을 처단하는데, 그러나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라는 율법에 따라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습니다. 아버지 요아스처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아마샤는 에돔을 쳐서 이긴 후에 교만해져서 북이스라엘의 어처구니 없는 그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게 패하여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 성전 곡간과 왕궁 곡간이 탈취되고 사람들이 볼모로 잡혀가게 됩니다. 역대하를 보면 아마샤가 에돔을 쳐서 이기고 돌아올 때에 에돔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삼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대적자들이 일어나게 해서 결국 이 아마샤는 반역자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왕은 아사랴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마샤의 아들로 웃시야라고도 불립니다. 이사야 육 장을 보면 웃시야가 죽던 해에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선지자로 부름받게 되는 기록이 나옵니다. 어, 역대하에는 그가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하여 정직하게 행하였지만 강성해지자 교만해서 자신이 직접 제사를 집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만류하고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부리다가 나병이 발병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 요담을 세워서 섭정을 하는 이제 왕이 됩니다. 어, 세 번째 남유다의 왕은 요담이죠. 어, 요담 때부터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유다를 치기 시작했다. 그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왕은 아하스가 소개되고 있죠. 지금까지 남유다의 다른 왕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려고 애쓴 흔적은 있는데 아하스 이 왕은 시종일관 악행을 일삼습니다. 그래서 다윗 같지 아니하고 어, 북이스라엘의 왕들처럼 악행과 우상 숭배를 일삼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아버지 요담 왕 때부터 북이스라엘을 넘보기 시작한, 아, 그 유다를 넘보기 시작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이 아하스 때에는 연합군을 이루어서 에, 침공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아하스 왕이 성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다 긁어 모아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그걸 보내어서 원병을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의 침공을 앗수르가 와서 물리치게 됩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아, 이 아하스는 두 가지 큰 실책을 범하게 되는데요. 첫째는 외세를 끌어들이게 된 겁니다. 앗수르를 끌어들임으로 인해서 이후 앗수르가 유다와 이스라엘을 넘보는 이제 계기가 됩니다. 둘째는 아하스가 앗수르 왕에게 답내차 다메섹에 가서 앗수르 왕을 알현하게 되는데요. 그때 그는 거기서 다메섹의 제단들을 보고 그것을 이제 본떠서 예루살렘 성전에 우상의 제단을 세우고 성전의 기물들의 모양과 배치를 다 바꿈으로써 하나님을 심히 모독하는 그런 악행을 행하게 됩니다. 아, 이제 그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살펴봅니다. 예, 이때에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어떻게 지, 에, 이렇게 그 행적들이 이루어진, 전개되냐 하면요. 첫 번째는 여로보암 이 세가 오늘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으나 그동안 이스라엘의 고난이 너무나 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여로보암 이 세 때에는 국력이 신장되게 해 주십니다. 뭐 여로보암이 하나님께 성실해서도 아니고 뭐 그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잘 섬겨서도 아닙니다. 너무 그동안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해서 하나님께서 그때 한숨 돌리게 해주신 거죠. 왜냐하면 신흥제국 앗수르가 제, 제, 세력이 팽창하게 되면서 북이스라엘과 국경을 맞대고 있던 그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할 여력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 때는 영토가 확장되고 경제가 번영했어요. 그러나 그 번영과 그 확장에 좋은 호기를 그들은 사치와 타락과 또 불의를 일삼는 것으로 다 탕진해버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너무나 귀한 기회를 놓쳐버린 그런 시대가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입니다. 우리가 아모스를 보면 그 아모스의 예언서에 거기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사치와 타락과 불의가 얼마나 극에 달했는지를 이제 그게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계속 호소하시는 말씀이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 그러나 그들은 끝내 돌이키지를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어, 더욱더 재촉하게 되는 그런 이제 그 역사적인 어, 이제 그 죄를 어, 이제 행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 왕은 스가랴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의 아들이죠. 어, 여섯 달 동안만 왕위를 지키게 됩니다.
어, 살룸이 반역해서 스가랴를 죽이고 왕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그가 하나님 앞에 성실했던 모습을 보고 자손 사 대까지 왕위에 있으리라고 예고하셨는데, 딱 그 예고하신 대로 스가랴까지가 아, 이제 여로보암, 어, 그 예후의 뒤를 이어서 왕위가, 예후 왕조가 사 대가 이어지는 것이 스가랴까지가 되겠습니다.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어, 왕위가 이제 대를 이어가는 확고한 왕조가 세워지지 못한 채 반역에 반역을 거듭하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스가랴를 죽이고 살룸이 왕이 되는데, 이제 이 살룸은 왕이 됐지만 어처구니 없게도 딱 한 달 통치를 하게 됩니다. 한 달 천하죠. 므나헴이 반역해서 살룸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육 개월 만에 왕이 바뀌고 한 달 만에 왕이 바뀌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혼란함은 얼마나 극에 달했겠습니까? 그래서 딱 이 살룸은 어, 딱 한 달 통치하고 므나헴이 반역을 일으켜서 살룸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아, 이 므나헴은 얼마나 악독한 왕인지 반역에 성공한 후에 저항하는 그 성읍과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합니다. 오늘 성경책에 보면 아이벤 여인을 갈랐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자비한 학살을 하면서 왕권을 강화했던 거죠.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저열한 방법으로 그 권력을 유지했는데요. 부자들에게서 어, 은을 강탈해서 앗수르 왕에게 은 천 달란트를 바치고 그 외세를 힘입어서 권력을 유지했던 왕이 므나헴이 되겠습니다. 어, 이 므나헴은 그 아들이, 아들까지는 왕이 되죠. 브가히야가 므나헴의 아들로 왕이 되는데 이 년간 통치합니다. 그리고 베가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이 년 동안, 그 짧은 기간 동안 그가 행한 것이라고는 오늘 성경 기록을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뒤를 쫓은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 브가히야를 죽이고 왕이 된 베가, 아, 이 베가는 어, 그가 왕이 돼서 이십 년간을 통치하게 되는데 그의 기록이 딱 하나입니다. 악을 행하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십 년 내내 악을 행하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우상 숭배를 일삼았던 거죠. 이때부터, 바로 이때부터 이제 그, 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가 침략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을 사로잡아가기 시작합니다. 포로가 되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호세아가 반역을 해서 베가를 죽이고 왕이 되는데, 이 호세아가 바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회로 선지자를 보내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그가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하고 목 놓아 외쳤던 마지막 선지자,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도 호세아가 되겠습니다.
자, 역사가 파국을 향해 치닫는데도 남북이 다 하나같이 다윗처럼 온전히 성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왕들이 한 명도 세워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역사죠. 우리의 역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가 남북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받들면서 우리의 역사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사명 감당하는 우리나라가 되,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오월 사일 화요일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팔 장을 북이스라엘 멸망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파국으로 치닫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 그때 이스라엘과 유다의 참 안타까운 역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자그마한 신호와 사인을 주시더라도 어, 조금만 경고하시더라도 즉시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영혼을 늘 일깨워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